남측과는 협의가 끝났으니 당장 내려가라.
형이 광수대 강진태야, 이놈의 새끼나. 무기 사용 금지 오 분간 해제다잉.
일 분이면 충분합니다.
The pride of the F B I is at stake here.
You got it.
똑같이 멋있는데? 어머, 철령 씨! 철령 씨! 아, 저 인간이 또!
Now get the f out.
We're back again.
우리 인터내셔널하게 한번 공조 한번 하자. 우리가 어벤져스야.
지금 타노스가 다 손가락 튕기려고 하는 게 아이언맨하고 캡틴 아메리카하고 지 잘났다고 이렇게 싸우면 되겠어?
International.